생각에 원래 월급날 손님이 많으신데 손님이 없다는 것은 월급을 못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농담으로 할 수 있는 얘기인데 월급을 못 한다는 거는 직장인들에게 되게 어, 지옥과 같은 일이죠. 미, 요즘 막 뭐 밀려서 받으신다는 분, 못 받으신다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. 근데 뭐, 뭐 원인을 설명할 순 없지만 아무튼 어, 그런 것 같아요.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. 기타 반주로만은 오늘 처음 불러보는 것 같은데 제가 왜 기타 반주로만 해드려야 된다고 말했는지 모르겠네요. 잠깐 후회했는데 뱉었으니까 그대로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참 실수였는데 오늘 원래는 어, 열 시 타임이 제 타임인데 아까 손님이 안 계셔가지고 아, 오늘 그래도 노래 부를 수 있게 손님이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네. 뭐가 이제 십일월도 오 일 남았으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딱 삼십오 일 정도 남은 거예요. 여러분 아쉬우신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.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아쉬운데 어, 여러분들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가을과 또 십일월 말, 연말 이런 게 겹치니까 어, 살짝 이런 고독한 노래들이 요즘 신청곡도 많이 하시기도 하고 저도 그런 노래를 막 더 부르게 되더라고요. 어, 이 노래 제목처럼 뭔가 어느 정도 잊어야 될 것은 잊어야 하겠지만 뭐 기억해야 될 필요도 있는데 어, 머릿속에 너무 많은 게 있다면 좀, 어, 여자 말고 나머지는 다 잊어주시길 바라는 <laughs> 마음으로 전해드려 볼게요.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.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새울까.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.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감사합니다. 신청하신 곡 김광석 씨의 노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